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일 학년 친구들. 수학의 재미와 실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시간, 만점왕 수학 시간을 함께할 최연희 선생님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덧셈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오늘은 뺄셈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거예요. 두 자릿수의 뺄셈을 어떻게 하는지 오늘도 왕마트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공부해 볼게요. 자, 그럼 우리 왕마트 친구들을 불러볼까요? 왕마트 친구들!
신나고 즐거운 왕마트!
얘들아, 딸기맛 우유 몇 개 남았는지 알아봐 줄래?
네.
네. 오늘 딸기맛 우유는 마흔여덟 개 있었다, 삐리.
그리고 내가 여덟 개 팔았으니까 사십팔 빼기 팔은?
네 개네, 네 개.
어?
어, 왜?
왜?
사십팔 빼기 팔은 사십팔에서 팔을 이렇게 빼면 사가 남잖아. 그러니까 네 개지. <laughs>
음, 이상하다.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는데 네 개가 남은 거라고? 뭔가 좀 이상한데.
사십팔에서 팔을 빼면 팔이 날아가 버리니까 사만 남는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몇십 빼기 몇십, 그리고 몇십 몇 빼기 몇을 공부하고 나면 공룡이의 말이 맞는지 틀린지 여러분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교재 오십이 쪽을 펼쳐주세요. 오십이 쪽을 보면 오른쪽 위에 하트 모양 상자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우리 이 하트 모양 상자를 가지고 육십 빼기 이십을 해보려고 해요. 자, 육십 빼기 이십처럼 끝이 영으로 끝나는 몇십 빼기 몇십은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상자를 보니까요. 어, 상자 하나 안에 사탕이 가득가득 담겨 있어요. 몇 개가 담겨 있나 봤더니 열 개가 담겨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열 개씩 담긴 상자가 여섯 개의 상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육십 개만큼 있는 건데요. 이 중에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두 상자, 그러니까 스무 개를 선생님이 선물로 주려고 해요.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스무 개를 선물로 주고 나면 몇 개가 남을까요?
그래요. 여섯 상자에서 두 상자를 뺀 거니까 네 상자가 남게 되죠? 그리고 한 상자 안에는 사탕이 열 개씩 들어있으니까 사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사탕을 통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수 모형을 놓아보면서 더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육십만큼 수 모형을 놓아보겠습니다. 자, 십 모형을 여섯 개 이렇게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십을 뺄 거니까 십 모형 몇 개? 그렇죠. 두 개를 이렇게 빼볼게요. 그럼 십 모형이 몇 개가 남았어요? 맞아요. 네 개가 남죠? 십 모형 네 개가 남았으니까 육십 빼기 이십은 얼마다? 사십이다 하는 것을 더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육십 빼기 이십을 세로셈으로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먼저 위에다가 육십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자리를 잘 맞춰서 아래에 이십이라고 써주세요. 자, 일의 자리부터 한번 볼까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아무것도 안 뺄 거예요. 그러니까 일의 자리에는 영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십의 자리는 육에서 이를 뺐으니까 사라고 써주시면 돼요. 사라고 썼지만 이것은 사십을 뜻한다는 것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몇십 빼기 몇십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봤어요. 어때요? 굉장히 쉽죠?
아하! 무조건 숫자를 지우는 게 아니구나. 일의 자리, 십의 자리에 맞춰서 빼는 거였어요.
맞아요. 공룡이 말처럼 자리를 잘 맞춰서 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이번에는 사십팔 빼기 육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십팔 빼기 육을 하기 위해서 먼저 사십팔만큼 수 모형을 놓아보도록 할게요. 자, 십 모형 네 개에 낱개 모형 여덟 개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육을 뺄 거니까요. 낱개 모형 여섯 개를 이렇게 빼볼게요. 자, 그러면 수 모형을 딱 보니까 남는 게 얼마예요? 그래요. 십 모형은 그대로 네 개, 낱개 모형은 두 개가 남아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사십팔 빼기 육은 사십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앞으로는 좀 더 간편하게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팔을 먼저 써주고요. 그리고 빼기 육을 써주는데 어, 이때에는 육이 낱개 모형이니까 일의 자리 팔 아래에 그대로 잘 맞춰서 육을 써주세요. 자, 그러면 일의 자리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어, 반드시 세로셈을 할 때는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팔에서 육을 빼면 얼마예요? 그렇죠. 이가 나오죠? 자, 그리고 십의 자리는요. 십 모형 네 개에서 더 이상 뺄 것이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서 사라고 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사십팔 빼기 육은 사십이라는 것 세로셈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었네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몇십 몇 빼기 몇 가지 같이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 그러면 우리 아까 왕마트 친구들이 고민하던 문제 사십팔 빼기 팔을 여러분이 계산할 수 있을 거예요. 사십팔 빼기 팔은 얼마인가요?
선생님, 이제 자신 있어요. 일의 자리끼리 먼저 빼주면 낱개 모형 여덟 개에서 여덟 개를 뺐으니까 영! 그리고 십 모형 네 개가 그대로 남았으니까 사! 그러니까 사십이에요.
맞아요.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이것도 한번 세로셈으로 살펴볼까요? 사십팔 빼기 팔을 해주기 위해서 자, 일의 자리 팔에서 팔을 뺐으니까 영. 그리고요, 십의 자리는 어떻게 해준다고요? 그렇죠. 더 이상 뺄 것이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서 사라고 써주면 사십팔 빼기 팔은 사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왕마트 친구들 어때요? 이제 문제가 잘 해결됐나요? 자, 그러면요. 어, 지금부터는 우리가 뺄셈을 좀 더 연습해 보려고 해요. 뺄셈을 연습하기 전에 선생님이 오늘 먼저 마술을 한 가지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선생님이요. 여기 이렇게 마술 상자를 하나 준비했어요. 자, 이 상자는 굉장히 신기한 상자인데요. 어떤 상자냐면 요 안에다가 술을 집어넣으면 술을 변신시켜서 밖으로 내보내준다고 하거든요. 자, 그럼 한번 어떻게 변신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이 마술 상자 안에요, 삼십칠이라는 수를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자, 삼십칠이라는 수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고요. 자, 이렇게 마술을 부리고 나서 이번에 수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수가 나오나 봤더니 어? 얼마가 나왔어요? 그래요. 삼십삼이 나왔네요. 삼십칠을 넣었더니 삼십삼이 나왔다? 이 마술 상자의 비밀은요, 바로 그래요. 이 안에 들어오는 수를 빼기 사 해주라는 그런 신기한 상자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 마술 상자 안에 삼십칠이 들어가고 났을 때요, 어, 하나, 그리고 둘, 그리고 셋, 그리고 넷 빼주고 나면 삼십삼이 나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 친구들 어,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면서 어, 우리 다른 수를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오십사 쪽에 있는 빨간 별이 달린 문제를 찾아봐 주세요. 네, 오십사 쪽에 있는 오 번 문제예요. 이번에는 마술 상자에 오십구라는, 사, 어, 오십구라는 수를 넣어봤어요. 자, 그러면 어떤 수가 변신이 되어서 나올까요? 자, 오십구라는 수를 넣은 다음에요. 이 마술 상자는 빼기 사를 해준다 그랬어요. 우리 사를 한번 빼볼게요. 자, 하나 빼고요. 그리고 둘 빼고요. 그리고 셋 빼고요. 마지막으로 넷 빼고 나면 오십오가 나올 거라는 걸 여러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이것을 세로셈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오십구 빼기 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의 자리에 맞춰서 사를 잘 써주시고요. 자, 구에서 사를 빼면 얼마? 그렇죠. 오가 나오고요. 그리고 십의 자리는 그대로 오를 내려서 써주면 오십오라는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빨간별 문제 풀어봤고요. 그 다음에는 계속해서 그 아래에 있는 파란별 문제, 육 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계산이 잘못된 것을 찾아 기호를 쓰시오 했어요. 자, 선생님이 지금 기역부터 디귿까지 오 초씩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이 잘 살펴본 다음에 맞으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틀리면 가위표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 자, 잘못된 것은 무엇이었나요? 그렇죠. 디귿이 잘못됐어요. 어디가 잘못됐었냐면 어, 이를 일의 자리에 맞춰서 써야 하는데 십의 자리에 써버렸어요. 자, 그럼 디귿을 우리가 바르게 한번 풀어볼게요. 자, 삼십칠을 먼저 써주고요. 그 다음에 빼기 이는 어디다 쓰셔야 되냐면 그렇죠. 일의 자리 칠 아래에 맞춰서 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일의 자리 계산해 볼까요? 칠에서 이를 빼면 오. 그리고 십의 자리는 그대로 삼을 내려서 써주면 삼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계속해서 이번에는 오십오 쪽에 있는 십 번 문제 풀어볼게요. 십 번 문제 같이 볼까요? 자, 별표에 알맞은 수를 구하세요 했어요. 어, 별을 구하려고 보니까 음, 하트를 알아야겠네요. 그리고 하트를 구하려고 봤더니 이번에는 클로버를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클로버를 어떻게 알 수 있나 봤더니 아, 첫 번째 식을 구하면 되겠군요. 자, 그러면 위에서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계산해 볼게요. 자, 클로버를 구하기 위해서 십 더하기 십을 해볼게요. 어때요? 이건 굉장히 쉬운 문제죠? 자, 십 더하기 십을 하면 얼마인가요? 그래요. 이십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우리 클로버에 이십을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봤더니요. 이번에는 하트를 구할 수가 있게 됐어요. 하트는 어떻게 구하나요? 그래요. 팔과 이십을 더하면 된다고 써있네요. 자, 이번에는 팔 더하기 이십을 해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덧셈 나오고 있죠? 자, 일의 자리 잘 맞춰서 팔이라고 써주고요. 그리고 십의 자리에 이라고 써주면 하트는 이십팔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이제 드디어 별표를 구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하트에 이십팔을 넣고요. 빼기 사를 해주면 별표가 나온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이십팔 빼기 사 해볼까요? 자, 팔에서 사를 빼주면 일의 자리는 사, 그리고 십의 자리는 이를 그대로 내려서 써주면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요, 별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 문제까지 풀어봤죠? 우리 친구들 이제 뺄셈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왕마트 친구들 이야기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laughs>
신나고 즐거운 왕마트!
신나고 즐거운 왕마트!
맛있는 고구마가 마흔여덟 개. 어디 그럼 시작해볼까? 고구마 사세요. 고구마 사세요. 음, 맛있는 냄새. 정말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디 하나만 먹어볼까? 앙, 음, 음, 음. 이야, 정말 꿀맛이다. 어디?
아지야.
아지야! 아지야, 고구마 많이 팔았어?
어? 어, 어, 그, 그게...
설마 이 고구마 다 먹은 거냐, 삐리?
<laughs> 어, 맛있어서 그만 하나둘 먹다 보니까 스무 개나 먹었지 뭐야.
뭐, 스무 개.
뭐? 스무 개?
아지 정말 대단하다, 삐리.
그럼 고구마 마흔여덟 개에서 스무 개를 먹었으면 어, 모두 몇 개가 남은 거지?
어? 그, 글쎄.
우와, 아지야, 너 진짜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다. 어.
우와.
우와, 우리 아지가 어, 고구마를 너무 많이 먹었던 모양이에요. 아지의 방귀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은데요. 자, 우리 고구마가 몇 개 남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랑요. 몇십 몇 빼기 몇십, 그리고 몇십 몇 빼기 몇십 몇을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아까 사십팔 빼기 이십부터 해보려고 해요. 고구마가 처음에 사십팔, 마흔여덟 개 있었는데 아지가 스무 개나 먹어버렸죠? 자, 우리 이 뺄셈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앞에서 했던 것처럼 수모형을 놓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십팔만큼 수모형을 놓으면요. 그렇죠. 십 모형 네 개, 낱개 모형 여덟 개를 놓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지가 먹은 고구마 스무 개, 이십만큼 빼주도록 할게요. 십 모형 두 개를 이렇게 빼주고 나니까 몇 개가 남았어요? 그래요. 십 모형 두 개, 그리고 낱개 모형 더 이상 빼준 것이 없으니까 여덟 개 그대로 남아있죠? 따라서 사십팔 빼기 이십은요, 이십팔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요, 사십팔 빼기 이십을 가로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가로셈을 쓰더라도요, 아까 세로셈으로 했을 때랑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끼리, 십의 자리는 십의 자리끼리. 자, 그럼 일의 자리 먼저 볼게요. 팔에서 영을 빼주면 그렇죠. 팔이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의 자리는요, 사에서 일을 뺐으니까 이. 따라서 정답은 이십팔이라고 여러분이 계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제 마지막으로 몇십 몇 빼기 몇십 몇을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왕마트에 온 손님의 수로 우리 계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왕마트에 서른일곱 명의 손님이 있었는데 열세 명이 계산을 끝내고 나갔다고 하네요. 삼십칠 빼기 십삼 어떻게 하는가 먼저 그림으로 살펴볼게요. 서른일곱 명의 손님이 있었는데 열세 명이 나갔으니까 열 명이 한 줄, 그리고 이렇게 세 명이 더 밖으로 나가면 되겠어요. 몇 명이 남아있나요? 그래요. 열 명, 열 명씩 두 줄, 그리고 네 명이 더 남아있죠? 어, 따라서 이십사라는 것을 여러분이 그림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그림을 한번 수모형으로 바꿔볼까요? 수모형으로 바꾸면 먼저 삼십칠, 신모형 세 개에 낱개 모형 일곱 개, 그리고 여기에서 십삼을 빼는 거니까 신모형 하나랑 낱개 모형 세 개를 빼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리 남는 수모형 같이 한번 세어보도록 할게요. 남는 수모형은요, 신모형 두 개에 낱개 모형 네 개가 남아서 이십사라고 아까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네요. 자, 이것도 역시 여러분이 세로셈으로 계산을 해보면 각 자리에 어떤 수가 와야 하는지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삼십칠 빼기 십삼을 세로셈으로 정리해 볼게요. 자, 먼저 일의 자리끼리 빼봅시다. 칠에서 삼을 빼주면, 그래요. 일의 자리는 사, 그리고 삼에서 이를 빼주면 십의 자리는 이가 온다는 것 여러분 잘 알 수가 있겠죠? 이야, 우리 드디어 몇십 몇 빼기 몇십 몇까지 여러분이 뺄셈 공부를 모두 다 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통해서 좀 더 연습해 볼게요. 오십팔 쪽에 있는 이 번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민이네 동네 우체국에는 편지가 마흔여섯 통, 소포가 열두 개 왔습니다. 편지와 소포 중 어느 것이 얼마나 더 많이 왔는지 네모 안에 알맞은 수나 말을 써 넣으시오 했네요. 자, 그럼 사십육과 십이 중에서 어떤 수가 더 큰지 먼저 찾아봐야겠죠? 어떤 수가 더 큰가요? 그래요. 사십육이 더 크네요. 그러니까 편지가 더 많이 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편지가 소포보다 얼마나 더 많이 왔는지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계산을 해야 할까요? 그래요. 뺄셈을 해주면 돼요. 사십육과 십이의 차를 구하면 되거든요. 계산해 볼게요. 자, 먼저 일의 자리부터 육에서 이를 빼주면 사, 그리고 십의 자리는 사에서 이를 빼주니까 삼. 그래서 정답은요, 편지가 서른네 통 더 많이 왔습니다. 라고 여러분 정답을 쓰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뺄셈 공부해봤는데요. 오늘 배운 내용을 신나게 노래 부르면서 정리해 볼게요.
두 자리 수끼리 뺄셈 할 때는 일의 자리 먼저 뺄셈 하고요. 십의 자리끼리 나중에 빼줘요.
자, 친구들 같이 불러볼까요?
두 자리 수끼리 뺄셈 할 때는 일의 자리 먼저 뺄셈 하고요. 십의 자리끼리 나중에 빼줘요.